이번 시간에는 체크체크 진도 개념 육십오 페이지를 풀어보려고 해요. 육십오 페이지랑 육십육 페이지요. 일 번 먼저 보면은 A가 일보다 작을 때 다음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을 푸시오. 어, 미지수가 A도 나오고 X도 나오고 두 가지가 나왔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도 헷갈리기 시작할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풀으란 얘긴지. 그런데 선생님이랑 이제까지 이런 문제 풀어봤잖아요. X에 대한 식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X는 어떻게 되는지 한쪽에 좌변이나 우변에 X만 남겨놓고 식을 정리하는 거를 먼저 하기로 했었잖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먼저. 그러면 X만 남겨놓기 위해서 얘를 없애야 되니까 양쪽에 지금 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괄호를 쳤는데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X만 남죠? 그래서 양쪽에 이걸 곱해줘 볼게요. 그러면 좌변에는 X만 남고 우변에는 A 마이너스 일 그리고 얘도 A 마이너스 일. 어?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이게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 지금 이에다가 A 마이너스 일을 곱한 거잖아요. 그럼 A 마이너스 일이 음수인지 양수인지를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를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려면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조건 이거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얘를 판단해야 돼요. 그런데 얘는 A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뭐 그냥 A가 일보다 작다인데 어떻게 하느냐. 이 모양으로 얘를 바꾸면 되죠. 어떻게 바꿀까요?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되겠죠? 이렇게. 어, 넘기고 봤더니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네요. 그럼 얘 여기다 영보다 작은 걸 곱해줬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 되겠죠? 약분할 때 그냥 약분하는 게 아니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약분이 되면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A에 대해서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 아니, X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정리를 이제 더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됐죠? 여기도 한번 여기랑 약분될 것을 생각을 해서 분배 법칙으로 묶어볼게요. 삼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면 다시 삼 에이, 이렇게 하면 다시 마이너스 삼이 나오죠? 그렇게 해서 에이 마이너스 일을 넘겨봅시다. 그럼 얘도 이제 약분이 되면 되겠네요. 그런데 얘가 아까 여기에서 음수였으니까 그냥 약분이 되는 게 아니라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면서 약분이 돼서 답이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 다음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같은 문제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어, 뭐 실제로도 이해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이걸 차근차근 선생님이랑 한번 해볼게요. 일 차 부등식 얘를 만족하는, 자, 일단 또 미지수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런데 조건이 자연수 x가 삼, 세 개 이상, 아니, 세 개일 때 이런 조건이 나왔어요. 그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려고 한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럼 일단은 x에 관해서 식을 정리를 해볼게요. 이걸 일 차 부등식을 푸시오라는 말로 나타냈는데요. 여러분 일 차 방정식을 푸세요 하면은 x값 구하라는 거죠. 좌변이나 우변에 x를 한쪽에다 놓고 그 해를 구하라는 거죠. 일 차 부등식을 푸시오도 마찬가지인 말이에요. 그래서 넘겨보면 얘를 이렇게 넘기면 삼 엑스가 되죠. 삼 엑스 a가 넘어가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럼 이게 일 차 부등식을 푼 게 되는 거예요. x에 대해서 정리가 된 식인 거죠. 그러면 일 번의 부등식의 이 문제의 조건에 맞도록 수직선 위에 나타내시오. 자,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쓰지 않은 조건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자연수 x가 세 개래요. x는 자연수인데 세 개만 나와야 된대요. 그러면 여기 삼분의 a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x가 이렇게 되면은 자연수 세 개 나오겠죠. 일, 이, 삼. 조건 만족하죠? 그러면 만약에 삼 들어가지 않고 여기가 삼 점 일 들어가도 똑같은가요, 결과가? 그렇죠. 삼 점 일보다 작은 자연수는 세 개밖에 없으니까. 삼 점 일을 넣어도 마찬가지고 뭐 삼 점 구구구구구구를 넣어도 어때요? 삼 점 구구구구보다 작은 자연수는 일, 이, 삼 세 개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사이면은 어때요? 말이 달라지죠? 사랑 같다는 게 돼버리니까 자연수가 일, 이, 삼, 사 네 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조건을 만족시킨다는 얘기죠. 그래서 x값의 범위는 삼하고 사 사이에 있겠네요. 사는 아니면서. 그래서 대충 아무데나 삼하고 사를 찍어서 이렇게 범위를 표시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에서는 x값의 범위를 구했던 거고 삼 번에서는 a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a값의 범위, 지금 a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삼분의 a만 알고 있는 거잖아요. 삼분의 a가 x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는 것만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알고 있는 것부터 해봅시다. 삼분의 a가 삼하고 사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야 x의 개수가, 자연수 개수가 일, 이, 삼 세 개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a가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부등식을 세울 수 있어요. 그쵸? 사가 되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얘를 삼을 양쪽에 곱해줘 버리면, 모두 곱해줘 버리면 이렇게 되죠. 어, 그러고 나니까 A 값의 범위가 나오게 되었네요. 이렇게 푸는 문제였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미지수가 두 개 나오고 조건이 많을 때 일단은 x에 관해서 식을 정리를 하세요. 그 다음에 조건을 찾아요. 이 조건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에 맞추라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 조건에 맞게 되기 위해서는 이 값이 어디에 있어야 될까, 뭐와 뭐 사이에 있어야 될까를 찾다 보면은 문제에서 원하는 상수 A 값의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육십육 페이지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혼자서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 육십육 페이지에서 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이런 문제 여러분 많이 봤을 거예요. 조건이 주어지고 이게 맞느냐, 맞는 얘기느냐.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까지는 뭐 간단하게 A가 B보다 클 때 이런 식으로 된 문제를 많이 봤죠. 근데 여기는 조건이 이렇게 복잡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거를 해석하려면 헷갈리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간단하게 좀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냐. 양쪽에 마이너스 일을 해서 이걸 없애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조차 없애고 싶어요. 그럼 양쪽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볼까요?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이렇게 됐죠. 어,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런 간단한 조건이 됐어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다섯 가지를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여러분들이 정말 어려워하는 <laughs> 원가 문제가 나왔는데요. 어, 보통 원가 문제에서는 원가를 X로 놓아서 푸는 문제였는데 여기는 좀 그렇지 않아서 헷갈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문제는 뭐 이렇고 밑에 정가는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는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일단 X로 놓고 시작을 할게요. 그다음 문제를 읽어봅시다. 원가가 팔천 원인 물건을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하여 팔아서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익을 얻으려고 할 때 이걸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일단 여러분들 까먹었을 것 같아 또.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원가가 뭐고 정가가 뭔지. 원가는 여러분들 내가 팔찌를 만들어 사람들한테 팔려고 해요. 그럼 공장에서 팔찌 재료를 사야겠죠? 인터넷에서 사든지 어디서 사든지 사야겠죠? 그러면 그 팔찌 만들 재료를 샀는데 오천 원이 들었어요. 그러면 팔찌를 만들어서 팔 때는 오천 원에 팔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익이 안 남으니까 손해라는 느낌이 들 거 아니에요. 내가 만든 시간도 있는데, 디자인 연구한 시간도 있는데, 그쵸? 그래서 그 원가에다가, 그거 원가라고 해요. 그 원가 오천 원에다가 이익을 더 붙여가지고 물건을 팔겠죠. 그걸 정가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든지 물건을 사면 그 가격이 정가예요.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겠죠. 돈을 벌려고 하는데 원가로만 물건을 팔진 않을 거 아니에요. 마트에서 사도 다 이익을 붙여서 정가에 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정가가 되는 거고, 재료비, 처음 드는 돈, 그걸 원가라고 하는데 이제 문제를 이걸 가지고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원가가 팔천 원이래요. 얘는 원래.
그런 물건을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대요. 정가를 아까 우리 X로 놓기로 했죠? 이거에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으니까 이 가격은 이십 퍼센트를 곱한 값이 아니고 팔십 퍼센트를 곱한 값이잖아요. 이거를 팔아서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한대요. 자, 원래 정가대로 X대로만 팔아야 이익이 많은데 물건이 잘 안 팔렸나 봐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한 거야. 그래서 요 가격을 가지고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 가격이 원가보다는 많아야 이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이익을 얻으려고 했냐면 이렇게 할인을 해서 팔아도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이익을 얻고 싶었대요. 그래서 그렇게 팔기로 한 거래요. 그럼 한번 볼게요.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익이라는 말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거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했대요. 그런데 이거는 어떻게 얻어진 이익이냐면 정가, 정가의 팔십 퍼센트에서 팔천 원을 뺐을 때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단 정가라는 것 자체가 원가에다가 이익을 붙인 거라고 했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이십 퍼센트 할인했지만 어쨌든 이익을 붙였잖아요. 거기에서 다시 원가를 뺀 거예요. 지금 이 시기. 이해 가시나요? 원가를 뺐었을 때 그래야 내가 얻은 이익이 나온 거잖아요. 실제 이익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해 안 가는 친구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원가에다가 팔천 원에, 팔천 원에다가 이익을 붙였어요. 얼만큼 붙였어요. 그런데 할인을 했어요. 할인을 했어도 이익이 좀 남아야 되죠. 그래서 그 이익이 얼마인가. 그걸 보려면 원가를 빼줘야 되죠. 그렇게 했었을 때 이익이 원가의 삼십 퍼센트보다 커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이 계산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답은 여기 있으니까 답을 맞춰보세요. 일단 뭐 이 식을 딱 봤었을 때 뭐부터 없어져야 되는지 생각을 해야겠죠? 그렇게 계산을 해보시고 어, 선생님이 시간 관계상 이거 동영상 길게 찍지 못해서 이 문제를 더 길게 설명을 하지 못했는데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은 개인적으로 톡을 해주면 선생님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요.